3,000원짜리가 10,000원까지 올랐고요. 지금 현재 자, 요 부분에서 눌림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고 지금 눌려있는 구간이에요. 이렇게 반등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이거 어디서 사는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종목을 좀 설명해 드려서, 추천 종목을 설명해 드려서 수익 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계좌를 발전시켜 드릴 수 있도록 추천주 갖고 왔으니까, 확실한 내용으로 담아 왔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고요. 그리고 감사의 인사로 영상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당연히 해주셔야겠죠. 그래야 지속적으로 좋은 종목들 소개시켜 드릴 수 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들고 온 종목 첫 번째로 어떤 종목이냐면은 자동차 부품 관련주입니다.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서 수혜를 가장 많이 볼 수 있고요. 브랜드 평판이 2위를 지금 기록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브랜드 평판이 높으면 높을수록 대기업들이 수주를 많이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현대차가 지금 최근에 울산 공장을 하반기에 착공한다고 얘기가 들리고 있죠. 그리고 전기차 분야에 한 24조 원 정도 2030년도까지 투자를 한다고 밝힌 만큼, 그럼으로써 이제 부품이 당연히 필요합니다. 전기차를 만들려면은 당연히 부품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럼으로써 매출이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국내 말고도 국외로도 이제 공급이 좀 확대될 전망이고, 그럼으로써 전기차 부품에 대한 수요가 증가할 것이다라는 게 당연히 증가하겠죠. 주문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요. 전기차가 많이 수요가 확대되면 확대될수록, 그쵸? 이 종목 무조건 사야 됩니다. 자, 종목 추천을 말씀드리기 전에 일단 그 전에 어떤 영상으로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고 어떻게 어느 정도 수익률이 나왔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런 분들 영상 보면서 손절 없이 좀 수익 좀 내보고 싶은 분들, 연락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다, 혹은 현재 마이너스 계좌다, 손실 중이다, 내가 사면 맨날 내려가고 팔면 이상하게 올라가, 이대로 주식하면은 다 망할 것 같아, 다 잃을 것 같다, 그게 좀 두렵다, 더 이상 일확천금은 좀 바라지 않는다, 도박매매보다는 꾸준한 수익을 좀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영상 상단에 있는 핸드폰 번호 010-2706-7594 번호로 문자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문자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 핸드폰 공개하기가 싫다, 번호 공개하기 싫은 이러신 분들은 카카오톡 친구 추가해서 카톡으로 연락 주셔도 무관합니다.
100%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 점 다시 한번 인지하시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 발전을 위해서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계좌 발전을 위해서 확실하고 좋은 종목을 들고 왔으니까 이 영상이 지속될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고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야 추천주도 받아갈 수가 있다. 그리고 당일 급등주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도 이 위 배너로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들의 있는 고충들, 물려있는 종목들, 종목 상담, 이런 부분도 진행해 드리고 있으니까 위에 상단에 배너로 연락 주시고요. 빠르고 확실하게 지속적으로 빠질 것 같은 거는 당연히 매도를 하고 정리를 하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아무리 손실 났다고 무조건 주구장창 365일 들고 있는 것보다는 빠르게 빠질 것 같은 거, 더 빠질 것 같은 거, 마이너스 10%가 마이너스 30% 갈 것 같은 거, 이런 것들은 정리를 하고 마이너스 10%가 반등이 좀 나와서 보합세까지 올라가거나 이런 종목들은 들고 있는 게 맞죠. 그렇기 때문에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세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계좌 발전 현재가 중요해요. 현재 지금 어떻게 이제 대응하느냐에 따라 앞으로의 계좌가 미래가 바뀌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최근에 나갔던 종목 에코프로입니다. 제가 요 부분에서 4월 17일 날 5시 22분에 말씀을 드렸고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는 이상 반등이 나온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자, 어떻게 됐나 볼까요? 요 부분입니다. 제가 영상을 찍을 때가 요 부분이고 지지선을 좀 지지하고 나서 반등이 나왔죠. 80만원대까지 올랐기 때문에 요 부분이 이 라인이 한 30% 정도 됩니다. 영상만 보신 분들은 타점이 어느 정도에 잡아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지지선이 어느 정도의 지지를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연락 주신 분들은 카카오톡이나 문자를 주신 분들은 혜택을 받겠죠. 어느 정도의 사라 라는 이런 코멘트를 얻어서 그래서 좀 수익을 크게 극대화할 수가 있었고, 영상만 보신 분들은 각자 도생으로 각자 이제 파이팅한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불안감이 좀 눌렸을 때 좀 불안감이 있으면 영상만 보신 분들은 매도를 쉽게 매도를, 그리고 나서 3일 뒤에 올랐네. 아씨, 내가 파니까 올랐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EN플러스입니다. EN플러스 역시 4월 19일 날 6시 23분에 설명을 드렸고, 자, 이거는 매수가가 나갔어요. 13,000원 부근에 매수를 하라고 얘기를 드렸고, 이때 당시가 15,000원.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요 부분입니다. 자, 이때 당시였고, 그리고 나서 이 거래일 뒤에 눌렸고, 정확히 12,400원까지 내려갔다가 고점 부근까지 올라가서 이것도 여기 보이죠? 플러스 28.41%를 기록했어요. 네, 이건 역시 영상만 보신 분들은 좀 빠지길래 13,000원에 샀는데 뭐야 12,400원까지 300원까지 내려갔네. 에이씨, 팔아. 네, 이러신 분들은 팔았겠죠. 근데 영상을 보고 코멘트를 얻으신 분들은, 그러신 분들은 아직 들고 있어라는 그런 조언 때문에 설명과 부가 설명과 함께 들고 있어서 플러스 30% 정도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 점도 다시 한번 참고하세요. 자, 다음으로 관심 종목으로 한주 라이트메탈이 나갔어요. 4월 17일 날. 자, 이것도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일단 주식이라는 게 쭉 밀리고 나서 지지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밑에서 받쳐주는 이제 매수 물량이 있어야 다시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고, 지금 4거래일 정도 눌리고 있고 밑에 하단에 거래량을 동반해야 거래량이 터지면서 장대 양봉이 나올 수가 있다. 어떻게 됐나 볼까요? 이때였습니다. 한 이 정도 4거래일 정도 5거래일 정도 밀렸고, 에이 뭐야, 영상 보고 샀는데 더 빠졌네. 에이씨, 팔아야지. 샀다가 당일날 팔았겠죠. 그 뒤에 쭉 밀렸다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전고가 부근까지 쭉 올라왔죠. 이게 어디에 사야 되는지가 중요합니다. 이때 사는 아무리 좋은 종목도 위에서 사면은 그러면 손실 볼 확률이 크고요. 하단에서 지지 구간에서 산다면은 그러면은 이제 거래량 동반했을 때 이미 우리는 이때 팔았어요. 오늘도 15% 정도 올랐지만은 우리는 이때 거래량 터질 때 이미 이제 매도를 했습니다. 이때 부분도 30% 부분이에요. 제가 추천한 종목들, 상담한 종목들 웬만하면 30% 이상 터진다. 그러니까 연락을 줘야겠어요? 안 줘야겠어요? 당연히 줘야겠죠. 100% 이유는 무료니까요. 자, <clears throat> 오늘의 추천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우하이텍이라는 종목이고요. 코드명은 015750입니다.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 엮여 있고 2차전지 소재나 부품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이 종목을 알고 있는 사람도 있고 보유하고 있는 사람들 귀담아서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거는 이제 자동차 브랜드 평판이에요. 네, 보면은 현대모비스가 지금 1위를 기록하고 있고 그 다음이 2위가 성우하이텍입니다. 네, 제가 들고 온 추천주 성우하이텍이 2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3위부터 10위, 30위고요. 내가 산 종목이 몇 위 정도 되는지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성우하이텍 전기차 부품 투자를 좀 강화한다. 그리고 해외 완성품의 부품도 공급을 좀 확대한다. 이런 기사가 4월 달에 있었죠. 지금 현대차나 기어, 잘못 썼네요. 기아, 한국 GM, 그 외에도 폭스바겐이나 BMW 추가적으로 부품을 좀 공급할 계획이고요. 지금 고객사로는 현대차랑 기아, 그리고 한국 GM 고객사로 확보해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난해 200억 정도를 투자를 했는데 올해에 한 363억 정도 투자를 더 늘리겠다. 전기차에 대해 투자를 더 늘리겠다라고 밝힌 적이 있고, 전기차, 승용차, 그리고 SUV, 그거에 들어가는 배터리 케이스 어셈블리랑 모듈 어셈블리랑 그리고 시스템 어셈블리를 주요 부품으로 만들고 있는데 요거를 추가적으로 투자를 해서 판매량을 더 늘리겠다. 그럼으로써 매출을 더 늘리겠다라고 설명을 했고, 그리고 고강성이나 이제 경량화 이런 주요 부품 중심으로 신모델도 좀 창출할 계획이다. 전기차의 속도도 좀 빠르게 낼 수 있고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더 많이 300km 달리던 거 600km 달릴 수 있고 이렇게 용량도 좀 늘릴 수 있도록 이런 신모델도 좀 창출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차트입니다. 기가 막히죠. 10월 달부터 3,000원짜리가 10,000원까지 올랐고요. 지금 현재 자, 요 부분에서 눌림 구간에서 반등이 나왔고 지금 눌려있는 구간이에요. 이렇게 반등이 지속적으로 나오면서 어디서 사는 게 중요하겠죠. 10,000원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이 10,000원에 사면은 손실 볼 확률이 큽니다. 언제 어디서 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에코플라스틱입니다. 이건 역시 현대나 기아한테 부품을 공급해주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이것 역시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어요. 자동차 부품주, 돈이 좀 들어가는데 매수세가 좀 몰리는 곳에서 같이 사야, 그럼으로써 매수세가 몰리면서 주가가 올라가기 때문에 돈의 흐름을 좀 알아야 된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성우하이텍 매출입니다. 자, 이거는 연간이고 이건 분기인데, 자, 왼쪽 보면은 매출이 지속적으로 올라요. 매년마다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분기별로도 지속적으로 매출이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자, 숫자로만 봐도 53억 벌다가 700억, 900억, 자, 분기별로도 185억 정도 벌다가 144억 좀 감소를 했죠. 그 뒤에 다시 300억 훌쩍 넘었어요. 그죠? 이렇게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지속적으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다만 당기순이익은 지금 적자를 기록하고 있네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자입니다. 전기차 부품, 그리고 2차전지, 그리고 자동차 부품, 네, 이렇게 지금 오름세를 아주 강하게 수급이 쏠리고 있고, 자동차 바퀴 달린 쪽은 다 올라요. 자율주행 관련주도 오르고, 그리고 알루미늄 이쪽도 부품 관련주도 오르고 전반적으로 다 올랐던 것 같아요. 바퀴 달린 거는 웬만하면 오늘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 지수가 코스피 코스닥이 한 1500개에서 1600개까지 지속적으로 밀려도 코스피 코스닥 지금 3거래일째 음봉을 형성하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동차 부품은 기대감이 그만큼 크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의 추천주는 성우하이텍이었고요. 코드명 015750입니다. 자동차 부품 관련주고 2차전지 소재나 부품, 그런 관련주고, 자, 이거 어디서 사는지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현재 지금 지속적으로 손실을 보고 있고 내가 주식이 얼마 한지 안 돼서 손실만 보고 있다, 그런 분들 고민 없이 연락 주세요. 100% 무료니까요. 자, 핸드폰 번호 010-2706-7594입니다. 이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오른쪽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해서 연락 주시면은 아주 친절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20%, 30% 정도 한 주 라이트 메탈 그리고 에코프로처럼 나도 좀 30% 정도 수익 내보고 싶다. 네, 그러신 분들 많은 문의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로 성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구독 이벤트도 앞으로 진행할 예정이니까 참고하시고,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투 기원하면서 이만 물러나.